나는 대중 앞에서 발표할 때나 중요한 시험을 칠 때 너무 많이 긴장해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다. 혼자서 리허설 할 때는 괜찮았는데 사람들 앞에만 서면 너무 긴장되어 발표를 망치고, 평소 문제 풀 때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중요한 시험만 되면 너무 긴장되어 평소보다 실력 발휘를 하지 못한다. 앞으로 면접도 보고 중요한 시험도 많이 치러야 하는데 이런 내 자신이 참 걱정이다. 어떻게 하면 긴장될 때 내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 발표를 하거나 중요한 시험을 치는 상황에서 가슴이 쿵쾅거리고 몸에 식은땀이 날 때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한다. 나 왜 이렇게 긴장되지? 아, 긴장을 떨쳐버려야 돼. 그러곤 심호흡 등을 통해 긴장을 풀기 위해 노력한다. 이처럼 우리는 긴장을 느낄 때 이를 위협으로 인식하고 또한 이를 조절하기 위해 노력한다. 왜냐하면 긴장이 우리의 수행 능력을 낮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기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다. 과연 우리가 긴장을 조절할 수 있을까? 생물학적으로 볼 때 긴장을 담당하는 뇌의 부분은 의식을 담당하는 대뇌피질이 아니라 몸의 자율적 생리 반응을 담당하는 뇌간이다. 따라서 긴장을 우리의 의지를 통해 직접적으로 조절하기는 매우 힘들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드는 의문점이 있다. 설사 우리가 긴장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한들 긴장을 반드시 풀어야만 할까? 긴장은 정말 나의 수행 능력을 방해하는 적일까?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각기 저만의 목적과 기능을 가진다. 우리 몸이 긴장을 느끼는 것 또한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어진 도전을 잘 극복하는 것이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은 사람이 적당히 긴장할 때 수행 능력이 오히려 긴장을 하지 않을 때보다 높다고 주장한다. 따라서 긴장은 본질적으로 나의 적이 아니라 나를 도와주는 아군인 것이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긴장을 적으로 간주하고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고 시도한다면 긴장은 필요 이상으로 증폭되고 정말 우리의 적이 되어버린다. 즉, 긴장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태도에 따라 긴장이 아군이 될지 혹은 적이 될지가 결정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중요한 시험을 치거나 발표를 할 때 심장이 뛰고 손에 땀이 나는 등 긴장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자. 긴장은 나의 아군이다. 아군의 도움을 받아 내 앞의 도전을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긴장은 결코 적이 아니라 아군임을 기억하고 긴장을 또 하나의 에너지원으로 활용한다면 발표 상황이나 시험 상황에서 더 이상 긴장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